안녕. 너 여기 view가 좋네. 안녕. 안녕. <laughs> 비둘기야. 잘 잤나? 안녕. 야, 어디 자꾸 날아가. 세 마리다 이제. 아따, 날씨 좋고. 오늘 날씨 진짜 죽인다.
This stop is 자갈치, 자갈치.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캥거루 주머니 안에 살잖아.
다시 왔네. 시작됐네.
여기입니다.
자갈치 시장의 전통 강자 동주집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면 복집이 나와서 블로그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자갈치 시장역 4번 출구에서 도보 2분 거리라 가까워요. 해가 뜨고 지는 기준은 모르겠지만 영업시간은 그렇답니다. 휴무는 매주 목요일, 주차는 공용주차장 30분당 1,500원이에요. 이곳이 선지국밥의 성지 동주집입니다. 포장도 많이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기본 베이스가 콩나물이니 뭐 해장은 지대로겠네요. 가운데 저 대형 뚝배기가 종국통입니다. 양념돼지 껍데기가 진짜 맛있거든요. 친구는 선지국수를, 저는 선지국밥을 시켰습니다.
와, 야, 고추 맛있어 보인다, 이거.
오, 매워 보이는데? 와, 토렴질 미쳤네요.
음.
이건 저희 국밥을 만들고 계신 장면입니다. 통으로 넣고 담을 때는 절단해서 서빙해 주시더라고요. 비주얼로 이미 해장한 것 같은데요.
와,
어떻게 가까워서.
특대 시키려 했는데 배 터질 뻔했네요.
깍두기 맛있다? 옛날 그 맛인가?
음,
깍두기는 예전에 맛있었는데 맛이 바뀌었어요.
응? 바뀌었네.
과음은 역시 해롭습니다. 속이 벌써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어제 왜 술 먹었는지 알겠지?
음,
어제 술을 먹은 이유는 선지국밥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음. 약간 그래도 부산은 대를 이어서 장사를 조금씩은 한다, 그래도.
많지? 수도권이 없는 거야.
요즘은 대를 이어서 하는 점포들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친구도 속이 안 좋았는지 커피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내가 아까 커피 사준다고 했을 때 먹지 말라고 한 거야.
음,
정신이 혼미합니다. 어제 술과 선지가 제 몸에서 싸우고 있네요.
억지로 먹지 마. 먹을 거 많아.
어.
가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서 무리하면서 먹지 말자고 했습니다.
내가 그냥 국물만 먹고, 선지 다 먹고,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보면 아버님이 편해.
계좌이체해야 되려나?
확실히 맛집, 미친 가성비 인정입니다. 다음을 위해 이 정도는 남기기로 했습니다. 자갈치 시장에 있는 동주집의 선지국밥 클리어, 해장커피 먹기 위해 이동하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